체중이 많이 감량됐어요. 조금 전에 체중 재보니까 한 61.5, 제가 73kg 나갔다가 69kg 나갔다가 지금 체중이 줄었습니다. 저는 내일도 단식을 하고 모레도 수요일까지 아마 단식할 것 같아요. 내일은 또 오전부터 뭐 방송 촬영이 있어요. TV. 뭐 혈당에 대한 방송을 제가 또 섭외가 들어와가지고 촬영을 하고, 모레부터는 또 뭐 다른 또 중국으로 수출하는 뭐 동물 관련 제 직업이죠. 반려동물 행동학자죠 제가. 그 촬영이 또 있습니다. 그 다음 수요일은 또 뭐 저희 업무 때문에 바쁘고, 지금 제가 혈당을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 <laughs> 이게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한번 측정을 한번, 자, 이렇게 한 손으로 지금 들고 있고 한 손으로 이렇게 지금 한번 해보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laughs> 잘 안 되네요. 네, 이게 참 홀더가 다 있는데 저희 회사에 있어가지고 이거 꼭 이렇게 이러네 제가. 자, 그대로 제가 실시간으로 거의 단식 6일, 거의 7일째죠. 이제 12시 넘으니까 7일째 물만 먹고 단식했더니 이 69나 70에서 지금 뭐 61.5kg 됐어요. 이렇게. 제 이전 영상하고 비교해봐도 이렇게 살이 빠진 게 아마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지금 각도가 좀 잘 안 나오네. 이 한 손으로 드니까. 자, 이렇게 지금 살이 목부터 이렇게, 네, 이렇게 지금 살이 좀 빠지니까 이상하게 생긴 것 같아요. <laughs> 뭐 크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네, 네. 자, 한 손으로 <laughs> 들고, 아, 너무 리얼합니다. 자, 그래서 한번 측정을, 자, 기존에 있는 건 바늘 빼고, 빼서 버리고, 새 바늘을 장착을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천장을 좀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측정해 보겠습니다. 뭐 더 높을 수도 있고 낮을 수도 있고, 그건 제가 뭐 어떻게 할지 모르죠. 이거 알코올로 이용하는 거 알코올로 좀 닦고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보이죠? 저 여기 있습니다.
알코올로 엄지를 닦고 쓱쓱쓱 닦았어요. 닦고서 알코올을 좀 말리고 좀 건조를 좀 시키고 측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위에서 보니까 사람이 되게 재미나게 생겼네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피를 좀 이렇게 좀, 아, 피가 아예 안 나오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너무 쥐어짰는데 이거 다른 데를 해야 될 것 같아. 저렇게 해서 측정하면은 제대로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중지에다가 알코올 소독을 하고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거 써요. 이거 옛날에 저희 어머니가 쓰던 거. 저희 어머니는 몇 년 전에 이제 투병하시다가 돌아가셨어요. 저는 요거 써요. 코드프리 이거 쓰고, 사혈침은 이거 씁니다. 보이나요? 이거 씁니다. 이거지, 이거. 이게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것만 쓰고 있습니다. 자, 측정을 이제 해볼게요. 자, 그래서 피를 쭉 잘 안 나옵니다. 너무 안 나오네. 손이, 제가 좀 전에 손을 씻어가지고 손 시려워요. 손 시려우니까 피가 안 나오네. 자, 상태에서 얼마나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아이고, 꺼져버렸네. 아, 이거 참 잘 안 되네 오늘. 이게 굶으면은 오히려 간에서 당을 낸대요. 그래서 혈당이 더 높게 나올 수도 있대요. 그럴 수도 있어요, 실제로. 이쪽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혈당이 뭐 더 높게 나올 수, 160, 180 나올 수도 있죠. 좀 쥐어짜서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180, 160 나올 수도 있고 뭐 낮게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132 혈당 나왔습니다. 지금 굶으니까 간에서 야, 너 안되겠다 해서 <laughs> 너 그럼 죽겠다 그래서 혈당을 지금 저축해놨던, 저장해놨던 혈당을 지금 다시 온몸으로 재활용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 정도만 해도 저는 뭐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혈당을 측정을 해봤어요. 요즘 바이러스 때문에 그냥 온 나라가 난리죠. 우리 당친 회원님들도 조심하셔야 돼요. 면역 약한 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면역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관련된 유튜브라든가 그런 정보들 많이 공유하셔가지고 면역 체계를 최대한 높이시길 바랍니다. 예, 면역이 높으면은 이 뭐지 그 바이러스도 이번에 살아남으신 분들, 회복되신 분들 16명, 18명은 면역이 높은 분들일 거예요. 평소에 좀 건강에 좋은 음식 드시고 좀 몸에 나쁜 뭐 술, 담배는 좀 자제하시고 그렇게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모두들 당뇨가 완치? 근치라 할게요. 근치? 완치도 가능할까요? 완치를 하죠. 그럼 완치되는 그날까지 힘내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아, 그리고 저는 2017년도 3월에 당뇨 8.1, 1인가 2일 거예요. 혈색소. 공복 혈당이 280좀 나왔었어요. 그때 3개월치 약을 의사 선생님이 지어주셨는데 아직까지 약을 복용하지 않습니다. 저는 약을 한 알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약 맛도 모릅니다. 약 먹지 않고 이렇게 생활습관, 운동, 식습관으로 지금 당뇨를 거의 뭐 이렇게 근치 가깝게 이렇게 조절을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 제가 그 뭐죠? 그 근력 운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근력 운동을 하면 당뇨가 더 떨어지겠죠, 그죠? 거기에 좀 기대를 해보고 싶어요. 지금 근력 운동할 수 있는 도구들, 기구들 제가 지금 주문해 놨습니다. 자, 여러분들 힘내시길 바랍니다. 화이팅!